안녕하세요, 너겟입니다. 자, 디지몬빵 후기 빠르게 가볼게요. 저는 세븐일레븐 앞에서 좀 대기했고요. 요거 차 보고 들어갔는데 빵이 4개 있었어요. 근데 저는 3개만 샀습니다. 혹시나 누가 찾을 수도 있잖아. 자, 한 개는 남겨놨고요. 자, 먼저 아구몬의 허니크림빵. 요거는 제가 딱 보자마자 든 생각이 그냥 단팥빵 똑같이 생겼다, 그 정도. 그리고 아쉬운 게 스티커가 기름에 찌들어 있었어. 요거 좀 개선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와이프랑 이거를 반반 먹으려고 쪼갰거든요. 안에 크림이 다 흐른 거야, 바지에. 한 대 쳐맞았습니다. 맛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이게 꿀이랑 크림치즈 이걸 섞은 맛? 뭐 허니크림이니까 그렇지. 뭐 나쁘지 않았어요, 저는. 근데 또 와이프는 달다고 별로래요. 호불호 갈리는 맛인 것 같고요. 자, 다음은 이거 일단 치우고 파피몬의 파인애플 케이크입니다. 케이크 아니고요. 근데 얘도 보름달이랑 닮았어요. 오마주 했나봐. 이거 다 아시죠? 얘 뜯자마자 파인애플 향이 엄청나요. 방에 진동을 해. 얘도 마찬가지로 기름, 아유, 찌들었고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파인애플 케이크 맛있다는 말이 엄청 많았어요, 그 커뮤니티에. 그나마 얘가 먹을만하대. 그래서 저랑 와이프랑 이거 기대를 조금 많이 했나봐요. 저는 이런 거 별로 안 먹거든요. 근데 그 글을 보니까 궁금하더라고. 근데 맛이 이 파인애플 향 나는 빵이랑 크림인데 이 알갱이가 씹히는 거야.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또 와이프는 맛있대. 신기하죠. 그래서 와이프 남은 거 다 줬습니다. 짬처리 아닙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텐타몬의 고소한 땅콩 샌드. 솔직히 얘는 진짜 제가 할 말 많은데 참을게요. 이 땅콩 샌드가 얘랑 그냥 완전 다를 게 없는데 1,500원이거든요, 얘는. 근데 땅콩 샌드도 가격은 비슷해요. 근데 1,500원이면 솔직히 말해서 그냥 컵라면 사 먹고 말지. 그지 않아요?
좀 아쉽긴 한데 일단은 샀으니까 한 입 먹고 두 입 먹었거든요. 안에 크림이 없어. 와이프 던져줬고요. 자, 스티커입니다. 첫 번째는 코로몬. 저는 코로몬 좋아하거든요. 아구몬 계열 다 좋아해서 코로몬 개이득이었고요. 두 번째는 솔직히 그건 보였어. 가루몬 다 비쳐가지고 보였고요. 다음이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디지몬 바로 토코몬. 애니메이션이 더 귀엽게 나와가지고. 마지막으로 쿠폰 번호입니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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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기. 쭈빼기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